이 정권이요, 세월호하고 댓글, 국정원 댓글 이용해서 집권한 정권입니다. 그런데 자기들이 지금 댓글로 정권 유지하려고 그래요. 그런데 국정원 댓글은 불법이고 문슬람 댓글은 적법합니까? 이런 식으로 나라를 끌고 가려고 하는 거예요. 그 자체가 이 괴벨스식 거짓말도 계속하면 참말이 된다. 헌법 개정을 안 해도 지방분권 시대가 지금 헌법에 선언이 되어 있습니다. 그런데 국민들한테는 마치 우리 당이 지방분권에 반대하는 것처럼 괴벨스 정권의 특징이 거짓말을 자주 하면 참말이 된답니다.
근데 궁금한 게 있어요.
네.
문슬림이라는 용어와 문슬람이에요?
문슬람이라고 하지 않았나요? 네.
문슬람.
네.
네, 문슬람과 괴벨스 이게 뭐 어떤 내용?
문슬람은 이제 문재인 대통령을 지지하는 그 열성 지지층들이 이슬람 이른바 극단주의자들처럼 굉장히 배타적인
네.
네.
어떤 문화나 배타적인 주장을 하는 걸 이제 빗대어서 비판하는 쪽에서 문슬람이라 붙이는데요. 금방 아까 방송 중에 나왔습니다만 문슬람이라는 것 자체가 사실 이슬람교에 대한 사실은 비하일 수 있어요.
네.
사실은 저 단어 쓰는 건 굉장히 조심해야 됩니다. 우리 한국에도 이미 이슬람 그 신자들이 있고 많은 다문화 가족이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될 단어고요. 그다음에 괴벨스는 잘 아시지만 히틀러 시대의 가장 유명한 선전선동가 아니겠습니까? 히틀러의 그런 폭압적인 독재 정치, 파쇼 정치를 정당화하고 대중들을 세뇌시키는데 가장 앞장섰던 그 대표적인 사람이 괴벨스이기 때문에 지금 홍준표 대표는 지금 문재인 대통령의 통치 방식이 괴벨스식의 통치 방식이라고 굉장히 사람들을 세뇌시켜가지고 정신 못 차리게 한다라는 아주 강한 비난을 하고 있는데 저기에 대해서 동의할 수 있을지 잘 모르겠습니다.
아니, 지금 네, 민주당 지금 김현 대변인 즉각 지금 반박에 나섰죠. 정말 막말 투어 하느냐 라면서 막말 시리즈로 전국을 지금 투어 중이다 라면서 강하게 비판했어요.
네.
홍 대표 때문에 이제 당 지지율이 떨어진다라고 지금 김현 대변인은 얘기하고 있는데요.
저 정치인에게 궁금한 거 하나 해도 돼요?
말씀하시죠, <laughs> 위원장.
저렇게까지 얘기를 해야 표가 모이나요? 과하게 얘기를 해야 그다음에 용어를 저렇게 잘 만들어내야 뭔가 좀 딱
네.
홍준표 대표의 사고 속엔 대한민국이 없는 거죠.
와닿나요?
그냥 특정 지지층에 또 이제 본인이 이제 앞으로 지역구를 하게 될 TK나 또 부산 지역의 또 특정 계층에 대해서 타겟을 둔 거기 때문에 결국은 이제 정치를 하거나 무슨 일을 하든 힘을 결집해야 되잖아요.
네.
그러면 힘을 결집할 수 있는 특정 세력을 향한 메시지를 해주는 게 맞는 거예요, 사실은.
그러니까 지지층을 향한 호소다.
종합적으로는.
네, 저 내용은 그런데 내용에서 만약에 방법론에 있어요.
네.
그냥 일반론을 물어보는 건데 정치인들한테 말을 만들어내고 약간 세게 얘기하는 게 효과가 있다 생각하세요?
네. 그거는 철저히 미디어적인 효과를 노리는 거죠.
네.
사실은 그저 온순하고 또 이제 바른 말을 하게 되어지면은 참 마음으로 오기지만 그것이 화제되지 않는데 욕을 한다든지 또는 뭐 기타 등등 더 자극적 용어를 하게 되면 욕을 하면서 그 사람에 대해서 언급하게 되어지고 또 그것이 계속 화두가 되어지고 계속 하면은 홍준표 대표에 대해서 귀엽다고 얘기하는 사람도 있어요. 말하는 게 심지어는.
아까 저잣거리 말을 쓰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하지만 <laughs> 귀에 쏙쏙 박힌다.
네. 그러니까 계속 계속 미디어적인 효과가 일어나면 그게 이제 나중에 되게 안 좋은 어떤 이미지에서 나중에 친근한 이미지로 바뀌는 그것까지도 노리는 거예요.
네. 예.
제가 예전에 한번 되게 놀랬었던 게 대구에서 한번 굉장히 파렴치범으로 몰렸던 정치인이 있었어요. 그래서 굉장히 언론에 많이 올라갔었는데 대구를 갔는데 사람들이 막 손을 내밀면서 악수를 하는 거예요.
네.
그래서 깜짝 놀라서 저 사람이 뭐 했는지 아세요? 그랬더니 TV에 나왔잖아요.
아.
유명하잖아요. 라고 하면 손을 내밀는 거예요. 그것을 적극적으로 사실은 이제 활용하는 이제 어떤 그 정치인들도 많이 있죠.
저희, 네.
그러니까 그런 얘기도 있잖아요. 옛날 얘기지만 정치인들은 본인의 부음 빼고는 나오는 거 다 좋아한다고.
본인의 부음도 좋아한다는 거 아닙니까?
그런데 이제
아, 부음도 좋아한다는.
그 다음날 정정부고가 또 나가니까.
근데 정치인들은 관뚜껑도 열어봐야 돼요.
아, 그렇군요.
아유, 참, 정말 오늘 <laughs> 많은 정치인들을 이렇게 아프게 비판하는 기사를 저희가 말씀들을 여러 가지로 전해드렸습니다.
시대의 가장 유명한 선전선동가 아니겠습니까? 히틀러의 그런 폭압적인 독재 정치, 파쇼 정치를 정당화하고 대중들을 세뇌시키는데 가장 앞장섰던 그 대표적인 사람이 괴벨스이기 때문에 지금 홍준표 대표는 지금 문재인 대통령의 통치 방식이 괴벨스식의 통치 방식이라고 굉장히 사람들을 세뇌시켜가지고 정신 못 차리게 한다라는 아주 강한 비난을 하고 있는데 저기에 대해서 동의할 수 있을지 잘 모르겠습니다.
아니, 지금, 네, 민주당 지금 김현 대변인 즉각 지금 반박에 나섰죠. 정말 막말 투어 하느냐 라면서 막말 시리즈로 전국을 지금 투어 중이다 라면서 강하게 비판했어요.
네.
홍 대표 때문에 이제 당 지지율이 떨어진다라고 지금 김현 대변인은 얘기하고 있는데요.
저 정치인에게 궁금한 거 하나 해도 돼요?
말씀하시죠, <laughs> 위원장.
저렇게까지 얘기를 해야 표가 모이나요?
하고 또 이제 바른 말을 하게 되어지면은 참 마음으로 오기지만 그것이 화제되지 않는데 욕을 한다든지 또는 뭐 기타 등등 더 자극적 용어를 하게 되면 욕을 하면서 그 사람에 대해서 언급하게 되어지고 또 그것이 계속 화두가 되어지고 계속 하면은 홍준표 대표에 대해서 귀엽다고 얘기하는 사람도 있어요. 말하는 게 심지어는.
아까 저잣거리 말을 쓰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하지만 <laughs> 귀에 쏙쏙 박힌다.
네. 그러니까 계속 계속 미디어적인 효과가 일어나면 그게 이제 나중에 되게 안 좋은 어떤 이미지에서 나중에 친근한 이미지로 바뀌는 그것까지도 노리는 거예요.
네. 예.
제가 예전에 한번 되게 놀랬었던 게 대구에서 한번 굉장히 파렴치범으로 몰렸던 정치인이 있었어요. 그래서 굉장히 언론에 많이 올라갔었는데 대구를 갔는데 사람들이 막 손을 내밀면서 악수를 하는 거예요.
네.
이 정권이요, 세월호하고 댓글, 국정원 댓글 이용해서 집권한 정권입니다. 그런데 자기들이 지금 댓글로 정권 유지하려고 그래요. 그런데 국정원 댓글은 불법이고 문슬람 댓글은 적법합니까? 이런 식으로 나라를 끌고 가려고 하는 거예요. 그 자체가 이 괴벨스식 거짓말도 계속하면 참말이 된다. 헌법 개정을 안 해도 지방분권 시대가 지금 헌법에 선언이 되어 있습니다. 그런데 국민들한테는 마치 우리 당이 지방분권에 반대하는
과하게 얘기를 해야 그다음에 용어를 저렇게 잘 만들어내야 뭔가 좀 딱
네.
홍준표 대표의 사고 속엔 대한민국이 없는 거죠.
와닿나요?
그냥 특정 지지층에 또 이제 본인이 이제 앞으로 지역구를 하게 될 TK나 또 부산 지역의 또 특정 계층에 대해서 타겟을 둔 거기 때문에 결국은 이제 정치를 하거나 무슨 일을 하든 힘을 결집해야 되잖아요.
네.
그러면 힘을 결집할 수 있는 특정 세력을 향한 메시지를 해주는 게 맞는 거예요, 사실은.
그러니까 지지층을 향한 호소다.
종합적으로는.
네, 저 내용은 그런데 내용에서 만약에 방법론에 있어요.
네.
그냥 일반론을 물어보는 건데 정치인들한테 말을 만들어내고 약간 세게 얘기하는 게 효과가 있다 생각하세요?
네. 그거는 철저히 미디어적인 효과를 노리는 거죠.
네.
사실은 온순한.
것처럼 괴벨스 정권의 특징이 거짓말을 자주 하면 참말이 된답니다.
근데 궁금한 게 있어요.
네.
문슬림이라는 용어와 문슬람이에요?
문슬람이라고 하지 않았나요? 네.
네.
문슬람?
네.
네, 문슬람과 괴벨스 이게 뭐 어떤 내용?
네. 네.
문슬람은 이제 문재인 대통령을 지지하는 그 열성 지지층들이 이슬람 이른바 극단주의자들처럼 굉장히 배타적인
네.
네.
어떤 문화나 배타적인 주장을 하는 걸 이제 빗대어서 비판하는 쪽에서 문슬람이라고 붙이는데요. 금방 아까 방송 중에 나왔습니다만 문슬람이라는 것 자체가 사실 이슬람교에 대한 사실은 비하일 수 있어요.
네.
사실은 저 단어 쓰는 거 굉장히 조심해야 됩니다. 우리 한국에도 이미 이슬람 그 신자들이 있고 많은 다문화 가족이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될 단어고요. 그다음에 괴벨스는 잘 아시지만 히틀러